이 당시에 구약에 있었던 또 대표적인 단어가 있었는데 바로 주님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쓰는 주님이라는 단어가 원문적으로 보면 아도나이 이럽니다. 아도나이. 아도나이. 그게 주님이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우리의 거룩하신 주님, 아도나이, 여호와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시긴 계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멀리 우리를 돕는 분이었어요. 이름조차 쉽게 못 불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표현했어요.